안녕하십니까. 안녕하셔요. 예, 왕따쌤이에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자, 우리 이번 시간 조금 중요한 아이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네네네. 일단 제목부터가 이상한 말이 나왔죠? 이 아이요. 그래서 이제 요 단원의 주인공은 아, 방정식이라는 아이가 되게 중요한 아이인가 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방정식과 그 해라고 나와져 있습니다. 그죠? 자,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배웠던 일 차식이라는 것들이 있어요. 걔와 얘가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건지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을 조금 해주셔야 돼. 일단 제일 먼저 방정식부터 나오지는 않습니다. 자, 일단 뭐라고 나와 있어요? 문장을 등식으로 나타내보자 라고 나오죠. 이 등식이라는 아이가 대체 뭔데요? <laughs> 이거부터 알아야죠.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썼던 단어예요. 근데 이게 등식이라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이라는 거를 초등학교 때는 구체적으로 띡 이거야 라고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은 되게 간단해서 그래요. 등식은 뭐냐면 이 등호라는 아이를 사용한 식이야. 문자식이 바로 문자를 사용한 식이라고 한다면 등식은 등호를 사용한 식이에요. 등호가 뭔데요? 예, 그죠? 이거예요, 이거. 되게 어이없죠. 예. 그래서 우리가 요거 문장이 막 길게 있을 거라고요. 그럼 이 아이를 등호를 반드시 사용을 해갖고 식으로 나타내주는 거, 그걸 등식으로 나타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대땅 긴 한국말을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낸 것처럼 이번엔 그렇게 긴 한국말, 문장을 등식으로 나타내보자 라는 얘기인 거죠. 그럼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들, 베이스로 알고 있는 공식들을 조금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뭐 도형의 넓이라든지 어떤 수에 관련된 문제라든지 이런 아이들이 나오실 거예요. 여기서 우리 한 번만 더 그 아이 좀 짚고 넘어갑시다. 거리는? 잘한다! 외웠어요? 어, 외우셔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여러 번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지. 얘랑 삼 종 세트. 속력은, 시간은 뭐였게? 속력은? 그렇죠. 시간분의 거리였고요. 시간은요? 속력분의 거리였습니다. 삼 종 세트 무조건 외워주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이거 외에 맞아.
농도 아이 한번 가볼 겁니다. 소금물로 가시죠. 네, 쓰기 제일 편하니까. 뭐? 잘한다. 소금 물의 양 분의 소금의 양. 거기에다가 곱하기 백 하는 거였어요. 그쵸? 요거 외에 하나 더 좀 외워주십사 라고 해서 그럼 소금의 양은 어떻게 되느냐? 뭐요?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거 두 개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좀 외워주십사 라고 말씀드렸고요. 한 번 더 제가 적는 이유가 있다고요. 그만큼 중요한 거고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한 번 더 적으시면서 외워주시죠. 네, 좋아요. 문제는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좀 한번 볼게요. 저거 외에는 다 쉬워요. 나와라 쇼. 얘인데요. 이게 지금 문장에서 수량 사이의 관계를 등식으로 나타내려고 하는데 바르게 나타낸 것은 그럽니다. 어떤 수 x가 있었대요. 그 x에서 이를 먼저 빼고요. 여기까지. 뭐? 잘한다. x 마이너스 이요. 그거의 세 배래요. 어? 그럼 여기까지. 여기다가 곱하기 삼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유치하게 이렇게 쓰실 거예요? 그렇죠. 곱셈기호 생략. 이렇게. 그리고 뭐가 나왔어요? 이거 나왔는데요. 뭐뭐는 뭐뭐는 뭐뭐와 같다. 얘는 뭐뭐와 같다. 이렇게 표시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은 이런 이런 아이들을 기준으로다가 경계선을 조금 잘라주시면 돼요. 음. 이번에 이 뒤에 있는 거 한번 가볼까요? 예, 이 뒤에는 또 뭐래요? 어떤 수 x의 다섯 배에 그럽니다. 여기까지. 어떤 수 x의 다섯 배. x 곱하기 오. 그러니까 얼마? 오 엑스요. 거기에 몇을 더해? 사를 더한 값. 여기에다가 바로 그럼 사를 더하면 되죠. 이거랑 뭐가 돼요? 같대요. 이건데요. 등식으로 표현하면 이건데요. 네. 수독. 자, 몇 번 정답? 네, 바로 보이시죠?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일단 일 번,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틀렸고요. 여기도 지금 말도 안 되는 얘기, 괄호가 있던지 아니면은 괄호를 없애줄 거면 이렇게 분배해서 써야지. 그럼 얘가 마이너스 육이 돼서 써야지. 이러면서 틀렸고요. 뒤에 있는 요 오 번도 마찬가지인 거고 여기가 틀렸죠? 네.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건 괄호를 안 적어줬어요. 그죠? 네. 괄호를 해줘야지. 이를 뺀 다음에 세 배를 하는 건데. 그럼 괄호를 했었어야지. 그죠? 그리고 여기는 말도 안 되죠? 이거 더하기래요. 네. 그리고 여기는 또 빼기래요. 말도 안 되는 얘기네요. 정답 몇 번? 삼 번이 정답이 되시는 거죠.